안녕하세요. 9월 13일 화요일 오늘의 운세 한번 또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쥐띠, 무리한 욕심은 부리지 말자. 보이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근본을 따져야 돼. 근본적인 문제를 따져야지 당장에 보이는 거가 문제는 아니에요. 오늘은 근본을 따져서 뭐든지 해결을 하셔야지 나의 욕심을 채우려고 하면 화근이 되는 그런 날입니다. 소띠, 충족시켜주는 날, 내가 충족이 되는 날이에요. 만족되는 날. 이성이든 금전이든 일이든 순조롭게 풀려나가는 그런 날이니 오늘 좋은 날입니다. 호랑이띠, 무엇이든 신중하게 따져보세요. 신중하게 따져보고 신중하게 판단하셔야지 세세하게 따지지 않고 모든 뭔가를 결정을 하다 보면 오늘은 그냥 낭패수는 별로 좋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 오늘은 낭패수를 조심해라 하는 날입니다. 토끼띠, 어떤 일이든 절대로 흔들리시지 말아야 돼요. 절대로 흔들리시지 말고 어느 누구한테도 이미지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나의 이미지 관리가 굉장한 무슨 여파를 갖다 줄 수 있는 날이니 오늘은 이미지 관리 잘 하시고 넘어가시면 돼요. 용띠, 재물운이 열리는 날, 재물운이 열리는 날인데 금전이 들어올 수 있는 여러 가지 일이 생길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 영업하시는 분들은 뭐 오늘 영업이 잘 돼서 그게 이제 그 시간이 지나면 금전으로 돌아오겠죠. 오늘은 그런 날이니 재물운이 열리는 날이니 오늘 기대해 보세요. 뱀띠, 누구의 말도 듣지 말아라. 오늘은 남의 말 절대 듣지 말고 옆에 친구 말도 듣지 말고 나랑 가장 가까운 사람의 말도 듣지 마세요. 오늘은 나만의 방법을 강구해서 독자적인 방식을 추구해야지 뭔가 해낼 수 있는 날입니다. 오늘은 누구의 말도 듣지 말고 누가 관여를 해도 그냥 담벼락 쌓고 귀 막고 오늘은 그렇게 보내시면 좋은 날 되겠습니다. 말띠, 눈치껏 눈치껏. 오늘은 눈치껏입니다. 주의 상황을 잘 살피시고 또 주의 상황을 잘 살펴야 뭔가 기회를 포착할 수도 있는 그런 날이에요. 때로는 눈치껏 하는 것도 괜찮으니까 오늘만큼은 눈치껏 나의 실속을 조금 챙겨보세요. 양띠, 단독 드리블은 어렵다. 단독 드리블. 주변과 협력을 해야 돼요. 주변과 협력을 해야 힘이 모여서 뭔가를 해낼 수 있는 그런 날이니 오늘은 혼자서 하지 마시고 주변과 같이 모든 일이든 주변과 같이 하시면 나한테 이득이 따르는 날 되겠습니다. 원숭이띠, 우물에서 숭늉 찾으면 숭늉 안 나와요. 그러니까 오늘 순서대로 차분차분 1, 2, 3, 4, 5, 6, 7, 8, 9, 10 순서대로 차분차분하게 오늘 하루를 보내셔야 실속이 조금이라도 있겠습니다. 닭띠, 긍정 마인드가 상황을 호전시킨다. 아시죠? 긍정 마인드, 밝은 표정, 밝은 표정과 밝은 마음 이런 거를 가지셔야지 어떠한 어려운 상황에 있었어도 그 상황을 좋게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날 되겠습니다. 개띠, 이기적인 생각 버리셔야 돼요. 이기적으로 나만 생각하다 보면 상대는 없어지는, 상대가 힘들어지잖아요. 그쵸? 근데 오늘은 상대를 조금 생각해 보는 것도 필요한 날이에요. 상대를 생각하고 상대를 배려하고 상대의 입장에서 내가 돼보고 이러다 보면 오늘은 뭔가의 변화가 발생하는 날, 그런 날 되겠습니다. 돼지띠, 승산이 없다. 모든 일이든 감정이든 오늘은 승산이 없으니 감정이 상해도 따지지 말고 일이 안 잡혀도 따지지 말고 오늘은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그냥 그럭저럭 지나가시면 좋은 날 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오늘의 운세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